안녕하세요. 동일교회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저희는 지난 시간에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으셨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지만 그 재판정에서 십자가형을 선고받게 되셨죠. 예수님은 채찍을 맞으면서 그 고통을 감내하셨고요. 심지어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는 바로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처형당하신 모습을 보고, 야, 저 사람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팔았는데, 그리고 근데 이방인은 오히려 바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보고서, 야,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고 고백했다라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예수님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보하기 위해서 그 중보자로서, 구원자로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것을 이방인들도 알아챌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놀라운 일 말고 또 하나의 놀라운 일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성전의 지성소하고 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바로 그 휘장이 둘로 나눠지게 되죠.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에 나올 수 있게 되었다는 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오늘 사도신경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라고 하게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요, 요한복음 10장 17절 말씀서부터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가서 빼앗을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지금 이 구절 정말 이해하기 힘든 말들이 굉장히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래요.
내가 목숨을 버리는데 그것을 다시 얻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해요. 또 이상한 구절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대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곳에서 다시 죽음을 맞이하셨는데 그것을 다시 얻기 위한 그 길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증표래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게 되냐면 예수님께서는 빼앗는 자가 아니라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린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지금 그 목숨을 버리는 그 길에 예수님께서 스스로 지금 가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정말 이야기하기 힘든 세 가지의 주제를 가지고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요. 우선 첫 번째, 이야기하기 힘든 말이 있었습니다. 자, 이 본문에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고 하세요. 도대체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목숨을 얻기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 이 말은 과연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렸다고 하시니까 떠오르는 사건이 있나요? 맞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다시 얻었다고 하니까 떠오르는 사건이 있나요? 그렇죠. 여러분들한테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건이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예수님은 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죠. 바로 이 무덤에 들어서 장사를 지내셨어요. 그렇지만 여인들이 이곳에 왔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되셨죠? 맞아요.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이 여인들은 엄청나게 그 청년을 보고서 놀랬다는 이야기 기억하실 겁니다. 이 청년이 이야기하죠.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아. 눈으로 확인해봐. 그는 부활하셨어. 너희도 직접 가서 봐봐. 너희들이 두었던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봐봐. 정말 예수님은 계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청년이 얘기했죠. 예수께서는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울 거다. 바로 이 말씀, 이 여인들에게 말씀하셨는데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먼저 가셨고 그곳에서 이 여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 여인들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돌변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처음에는 이 흰옷 입은 천사를 만나고 청년을 만났을 때 어땠냐면 두렵고 떨렸어요. 무서웠어요. 그래서 이것을 부활하셨다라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입으로 전하는 것이 두려웠었죠. 그래서 전하지 못했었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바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부터 그것을 전하는 자가 됐다라는 것. 그것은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게 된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맞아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죽음을 이기셨다라는 거죠. 그 죽음을 이기셨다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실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의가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뜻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죽음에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나타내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를 그 죽음에서 부활시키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셔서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선물인 거죠. 은혜인 거죠. 그러면 예수님은 그것을 억지로 그 십자가를 지신 걸까요? 선한 목자가 이리가 양떼에게 다가올 때 어떻게 행동할까요? 선한 목자는 이리가 다가오게 될 때, 야, 그 양떼 너희들 가서 이리에게 먹혀, 이렇게 놔두지는 않을 거예요. 맞아요. 선한 목자는요, 그 이리가 올 때 스스로 그 양떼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놓게 됐을 때 그 선한 목자는 정말로 선한 목자라고 하죠. 이리가 다가오는 것을 보고 도망가는 목자를 보고 우리는 선한 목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내놓으셨던 것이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부활이 그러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 45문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은 무엇입니까? 첫째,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써 성취하신 의에 우리도 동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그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의에 동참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둘째, 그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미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의 그 영원한 생명에 우리도 동참하게 됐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말입니다. 셋째, 그리스도의 부활은 영광스러운 우리의 부활에 대한 보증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 우리는 몸과 영혼이 몸을 다시금 부활하게 될 텐데 바로 그 영광스러운 부활에 대한 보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지금 현재의 부활이신 거죠. 오늘 부활절이에요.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지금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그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라는 것, 그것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친구들에게 전하는 우리 동일교회 초등부 어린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